신지민입니다.
안녕하세요, 남. 네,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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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시죠. 빨리 하시죠.
아라라라.
많이 먹이죠? 덱을 보니까 야, 뭐야, 망했다 내 덱을.
뭐죠?
아, 일단 빨리 삼카, 제가 삼카 할게요.
아니요, 제가 상관.
아, 그냥 아무거나 아, 아무 사람이나 빨리 삼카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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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이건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뿅.
이게 뭐야? 자,
딱.
집이 가면 어때요?
<laughs> 왜 왜 왜? 아, 왜 왜 왜? 아, 왜 왜? 아, 왜? 아, 왜? 다시 가겠습니다. 자, 아까 전에 그 엔지 장면이었어. 그냥 보여준 거예요.
랍 랍스타.
아, 너 왜 베드 꼈냐고.
얘도 어차피 안 쓸 건데.
쓰기만 한 번이라도 쓰기만 해봐. 좁혀버려.
아까 있는데도?
어.
네. 넌 돼지 목숨이야.
그럼, 그럼 하고 있어, 하고 오겠습니다.
이겼다니?
유후. 아, 야.
야, 내가 이길 거야.
야. <laughs> 앙, 못 가버렸디?
아, <laughs> 나도 가버려.
앙, 야메르띠?
아,
앙.
시더러 못 놀아.
앙, 야메르띠? 나이스? 기모띠?
구십육 나왔어. 나 정말.
<laughs> 구십육 남았대. 근데 그거 알아? 나 감전 있어.
아이고, 죄송.
죄송? 그럼 이제부터 제대로 하자, 이제부터.
고해로 탈퇴. 네.
내가 일부러 감전을 안 쓰고 있었단다.
아, 죄송합니다, 형님.
너 근데 감전 없잖아.
나 있어.
아, 뻥까지 마.
있잖아.
있잖아!
있잖아.
유진이 없어!
준이 말음 있냐, 나름 있냐?
나 너.
그치?
감전 없다고! 감전 없는데 왜 내 말을 못 믿는 거야?
아니, 야메르티?
고블린창도 준비해야지.
고블린 갱도 준비해야지. 그치?
어.
아니, 왜 제대로 하, 해야지, 제대로!
다이어트 심한님.
아! 사실 나 감도 없었어.
아! 내 말 믿어야지!
<laughs> 지금의 상황입니다. 지금의 상황. <laughs> 준희 씨 한마디 해주시죠.
아, 너무 잘생겼어.
아유.
나도, 나도, 나도.
나 너무 충격받았어. 지민이한테. 지민아, 우리가 이런 사이였어.
응, 이런 사이였어. 저리 꺼져.
거지래.
<laughs> 꺼지래. 그럼 끝.